<laughs> 예, 마이크 작업은 경험이 별로 없어서 부끄럽네요, 잡기만 해도. 처음 법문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지. 예, 그래서 우연치 않게 이 자리가 됐는데 안 올 수도 없고 해가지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 생각에 어, 우리 신도분들이 좀 부처님 불교, 불교에 대한 어, 바른 견해, 예, 이거를 조금 더 강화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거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매우 기본적인 거예요, 사실은. 어, 그, 그걸로 이제 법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신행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뭐 부처님에 대해서 다 아실 건데, 이제 그 부처님이 우리를 가르치고 시작하고자 하신 법, 음, 우리가 그 흠모한다는 그 법, 이게 무엇인가, 어떤 형태로 벌어지는가, 이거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제 부처님이나 보살님들은 수행을 통해서 음, 어느 날 우리가 아까 반야심경 읽었듯이 그 반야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반야가 매우 이제 그 뭐랄까 의문에 쌓여 있죠. 많은 수행하시는 스님들도 그 반야에 대해서 이제 뭐 궁금해 하시고 안개 속에 쌓여 있어요, 반야가. 어. 에, 수행에서 통용되는 그 반야를 굳이 우리말로 좀 해설을 한다면 잘 들어. 뭐, 뭔 얘기를 그렇게 하셔? 우리말로 말을 한다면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언어로는 없었어요. 어, 바로 보는 것, 그렇습니다. 바로 보는 것. 여기서 보는 것은 인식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난로를 보고 난로다 이렇게 인식하는 걸 우리말로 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부 뭐 요새 본다는 것을 눈으로 본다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와 그거는 좀 다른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라는 것은 어, 여러분이 기대했던 올바로 할 때 그 바로가 아니고 어, 여기서 서울을 가려고 직통버스를 타면 서울을 바로 가잖아요. 그 바로입니다. 매우 틀려요. 올바로 이런 거는 매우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적으로는 매우 단순합니다. 바로 보는 것 이런 거, 이게 이제 그 반야를 풀이한 우리 말이에요. 제가 어, 겁없이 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연치 않게 옛날에 어, 저기 각화사에서 참선하다가 어느 날 그걸 알게 됐는데 저도 깜짝 놀랐었어요. 이 바로 보는 새로운 인식체계예요. 그거는. 음, 그거는 그 우리 중생이 가지고 있는 인식체계가 아닌 이제 어, 부처, 부처 보살들이 가지게 된 새로운 인식 방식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중생들이 가지고 있는 인식 방식은 어, 그것도 굳이 제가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어, 분별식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저는 그게 그런 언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말은 뭐냐? 아까 식은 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보는 것을 인식하는 걸 말하는 거고, 어, 분별은 모든 것을 다 다르게 본다. 다르게 인식한다. 우리는 당연한 거죠, 그게. 예, 매우 다양해서 그 이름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어, 다 똑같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굳이 그걸 이름 붙일 필요도 없었던 거지. 모든 게 우리 중생의 눈에는 다르게 보여요. 같은 것이 하나도 없죠. 음, 그게 이제 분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처와 보살이 아, 바로 보는 새로운 인식체계로 인식을 해보니까 어느 날 이 기둥이 기둥이 아니고 연기였던 거예요. 음, 연기. 또 다른 말로는 공이라고도 합니다. 공. 또 법이라고도 하죠. 또 거기에서 약간 결은 다르지만 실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실상. 실상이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면 실제 모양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상이라는 말은 그 반대급부로 허상이라는 말이 있게 돼 있어요. 그럼 허상이 뭐냐? 중생이 본 기둥, 난로, 이게 허상입니다. 어, 불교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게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은 허상이에요, 사실은. 안타깝게도. 좀 안타까워요. 그런 거 보면. 음, 우리가 인식한 모든 게 가짜라는 말이거든. 어, 그 신기해요. 그러니까 연기, 법, 공은 같은 말입니다. 공을 근래에 어떤 사람들, 뭐 학, 불교 학자나 뭐 또 일부 스님들도 어, 공자가 빌공짜거든요. 한문으로. 또 비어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불법은 비어있는 거요 막 이렇게 해석을 하고 강의 도는 사람들도 봤어요. 근데 그거는 전혀 결이 다른 얘기입니다. 공자는 해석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공자는 연기를 이미지화시킨 언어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공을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굳이 그걸 글자를 좀 아는 분들이 어, 해석을 해가지고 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좀 있죠. 옛날에 본 조계종에서 내놓은 어, 금강경 책 중에 반야심경을 해석한 게 있는데 조계종에서 낸 건데 거기에도 공을 빔이라고, 어, 비어있는 것을 명사화하니까 빔이죠, 빔. 빔이라고 해석된 책이 있더라고. 오래된 책에. 그게 그래도 시간이 흐르면서 요새는 그런 책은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잘못된 거죠. 그래서 어, 수행을 통해서 많은 선사, 뭐 부처님 보살들은 수행을 통해서 바로 보는 새로운 인식체계가 생기고 그것이 그걸 이용하거나 의지해서 법을 보게 됩니다. 법을 본 걸 가지고 그걸 깨달았다고 하는 거예요. 알았죠? 알겠죠? 깨달음에 대해서 그걸 깨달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깨달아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기둥이 기둥이 아니고 공이었던 거예요. 어. 근데 기둥을 기둥이라고 한 것은 허상 가짜였던 거예요. 근데 중생의 인식체계로는 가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세상에 많은 문제점이 있죠. 이제 중생에게는 문제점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음. 오히려 그 문제점을 중생들은 더 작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또 모르기도 해요. 음. 그래서 앞으로 미래에 올 큰 문제점이 있어도 오늘 조금 기분이 좋고 행복하면 행복한 삶을 산다고 착각을 하고 살고 있는 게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을 화택이라고 표현하죠. 화택. 불난 집. 지붕 위에서 불이 났는데 우리들은 그 안에서 불난지를 모르고 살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불이 나고 무너지는 상황인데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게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거 비유를 다른 비유를 좀 해보면 이런 거와 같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죄를 큰 죄를 짓고 사형을 선고받았어. 갖고 이제 사형을 선고받아 사형 날짜를 기다리면서 교도소에서 사는데 에, 처음에는 그게 매우 괴로웠어. 그런데 한 달, 두 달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적응을 하잖아. 적응을 하다 보면 그게 자기의 사, 사형은, 사형은 먼 시간에 올 걸로 착각을 하고 이제 있고, 나는 사형수야 하면서 대장을 막 한다고. 사형수는 무서우니까 대장도 하고 막 그렇게 살아요. 그러면서 어느 날은 오늘은 점심이 무엇이 나왔냐 이제 물어보면 출병이 아 오늘은 닭백숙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 아 그래 내가 좋아하는 닭백숙 막 박수를 치고 행복해 한단 말이지. 그와 같은 현상이 우리의 삶이에요, 사실은. 안타깝죠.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 우리의 삶, 또 특히 이 생 한 번이 아니고 이 윤회를 끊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약간 말이 빗나갔는데, 그래서 이제 그 법을 본 걸 깨달음이라고 깨달음으로 보니까 그러한 우리의 모든 문제점, 음? 음, 마음에 걸림이 있는 거, 요새 말로 막 스트레스, 이런 게 어, 없어지게 돼요. 음, 그게 가짜였던 거야. 그런 게 모두가 가짜였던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해탈이라고 하는 겁니다. 벗어났다, 탈출했다, 뭐 이런 뜻이죠. 이해해서, 글자 그대로는 이해해서 탈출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실제 그 경험을 하는 경우에는 그런 머리는 없습니다. 막, 아, 이제 알았어, 이런 생각이 없이 그냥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거기서는 법, 공, 이거 없습니다. 그거는 다시 중생의 인식체계로 그 자리를 경험한 자가 풀어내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법이다, 공이다 이런 말로. 어. 가장 합당한 게 맞춰가지고 말하는 방식을 쓰는 거죠.
이 이제 해탈이 어떻게 보면 이성적인 개념이라고 보면은 음, 뭐 감성적인 개념이랄까, 감정적인 개념이랄까. 거기에는 뭐가 있냐? 또 다른 부분에 어, 중생의 언어로 비슷하게 말한다면 매우 행복하다, 아, 기쁘다, 즐겁다, 뭐 편안하다, 막 이러한 좋은 감정들이 믹서된 특이한 감정의 상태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 그 상태에 있는 거죠. 모든 문제가 없는 상태, 뭐 이렇게. 그거를 이제 열반이라고 합니다. 열반을 많은 분들이 뭐 죽으면 열반에 갔다, 뭐 스님이 죽으면 열반 들었다 그러는데 그건 잘못된 말씀이에요. 그건 좀, 어, 시간이 지나면서 잘못된 거지. 우리나라 와서 그런 것 같아. 우리나라 와서 뭐 열반은 아까 깨달음의 경지에 있는 상태. 근데 여기서 묘한 게 있어요. 기존에 우리 중생의 입장에서는 깨달으면 뭐 끝난다, 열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깨달은 거는 그 깨달았다, 안 깨달았다 이렇게 가르는 상태가 아니에요. 깨달음의 상태는 아까 반야바라밀, 바로 보는 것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한번 깨달으면 깨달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이 생각하고 수행을 한다고 봐집니다. 그게 아니고 깨달았어도 다시 중생의 인식체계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에서 수행을 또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때 수행이 진짜 수행이에요, 사실은. 처음 한번 깨달음을 얻은 걸 우리말로는 초견성이라고 합니다. 어, 한국 사회에서는 초견성을 그렇게 높이 쳐주질 않아요. 실제로 초견성은 종종 있습니다. 초견성. 어, 이 공부의 맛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지 알아요. 근데 시, 실제로 어, 좀 있습니다. 아, 근데 별로 인정을 못 받죠. 그 오히려 혼나요. 큰 공부를 하신 분들한테 가면 그때부터 공부를 시킨다고. 그러니까 초견성 같은 경우는 처음 경험했을 때는 아까 말한 그 바로 보는 그런 행위가 진행되는 걸 자기 스스로도 몰라요. 그냥 어제와 내가 똑같은 상태에서 깨달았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까 말하는 바로 보는 것이 진행되고 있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반야 바라밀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말로는. 어, 반야 바라밀, 바라밀은 아이엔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반야 아이엔지. 반야, 여기도 그게 그렇게 써 있는 거지. 반야 바라밀 꼭 굳이 쓰게 되는 거예요. 반야만 쓰질 않고. 그게 진행이 돼야 그게 열반의 상태에 드는 거예요.
깨달아갖고 벗어나 다시 중생의 인식체계로 가면 그건 열반은 아닌 거예요. 깨달았을 때는 열반이지만 이제 다시 간 거지. 원래 우리가 보살이라는 개념이 그겁니다. 깨닫고 깨달음의 상태, 열반의 상태에 열반의 즐거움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 중생과 같이 살아가면서 또 이 중생의 인식체계를 쓰면서 제도하는 게 보살이에요. 그런데 이게 글로 끊듯이 딱딱 끊어지는 게 아니고 보살도 아까 열반의 상태를 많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 열반을 하게 되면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윤회가 끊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윤회 그걸 굳이 끊을 수 있어? 지금도 행복한데, 어? 뭐 미래에 다음 생을 두려워할 거 있나? 지금 열심히 살았으니까 다음 생에 좋겠지. 이렇게 기대를 우리가 하고 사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에, 예를 들어서 부처님을 보시면, 에, 부처님께서는 자기 어, 아, 아드님이신 라후라 존자를 출가를 시키잖아요. 임금해야 되잖아요. 임금. 임금하면 얼마나 좋아요? 어, 매우 좋은 건데 에, 그거 아니다 하고 출가를 시키죠. 그것도 동생, 이복 동생인가 사촌 동생인가도 그 결혼하고 취임식 하는 날이죠. 임금. 음, 그 얘기 아시죠? 어, 부처님 이복 동생이요? 아니면 사촌 동생이요? 부처님 아버지가 이제 결혼식 시켜주고 그날 임금자를 넘겨주는 날이잖아. 부처님 아버지, 아버님이 너무 늙으셔가지고 이제. 근데 부처님은 가시지. 가가지고 결혼식 하는 날 그 동생을 데리고 오잖아. 데리고 와가지고 출가를 시켜버린다고. 그러니까 매우 뭐 사회적으로 보면 엄청난 사건이지. 근데 그걸 보면은 부처님 생각이 거기에도 보이는 거죠. 어, 그런 왕보다 출가를 해서 열반에 드는 게 훨씬 훌륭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이 상태, 이런 열반에 많은 제자, 또 어, 신도분들도 제자죠. 부처님한테. 꼭 머리만 깎은 제자만 제자가 아니고 어, 여러분들도 사부대 중에 속하잖아. 어, 이 제자들이 언젠가 어, 선행을 닦고 인연을 만났을 때 또 수행을 해가지고 열반에 들으라는 어, 그 뜻으로 이 법을 피시게 된 겁니다. 음. 근데 시절이 이제 너무 오래되고 어, 또 물질이 너무 팽배해지고 사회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부처님의 그 뜻이 멀어지고 아, 불교도 또 뭐랄까 약간 세속화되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됐죠. 음, 그렇지만 그게 이제 부처님의 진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행생활을 하실 때 그거를 잘 아시고 또 인연이 되면 여러분도 그쪽 방향으로 좀 노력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렇게 법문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마이크를 처음 잡은 날이에요. 많이 떨었어요. 저단이 좀 떨리는 거 보입니까?
네. 제가 아, 마이크도 처음 잡은 기념으로 이걸 원래는 일성이라고 하는 거야. 어, 일성을 한 기념으로 제가 한, 옛날에 시를 한 곡 지은 적이 있어요. 저 그 강원도 인제 용화사에서 참선할 때인데 그때 삼 위 때예요. 어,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 경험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이, 이런 법문을 못 들으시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떨리네요. <laughs> 어, 한문으로 하고 한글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아, 노송강자 응익상은 아미타불 극락가요. 설강동야 이로명은 미륵존불 화답무더라나 아미타불. 여기서 나무, 나무아미타불은 여러분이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신가 봐요. <laughs> 크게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이제 그 해설을 좀 해, 한국말로 말을 해드리겠습니다. 노송, 늙은 소나무, 어, 늙은 소나무에 내려앉는, 강자는 내려앉는 어, 매의 날개짓. 응익상은 매의 날개를 말합니다. 예. 늙은 소나무에 내려앉는 매의 날개짓은 어, 아미타 부처님이 부르시는 극락의 노래구나. 또 설강동야, 눈 내리는 겨울밤 이로명은 한점 까마귀 울음소리. 그래. 깍한 거지. 참선하고 있는데 깍하더라고요, 그날 밤에. 한점 까마귀 울음소리는 미륵존불이 화답하는 춤사이, 어, 화답모더라. 어, 춤사이더라. 화답하는 춤사이더라. 이 내용입니다. 예, 저도 이, 이거를 제가 좀 그 쓴 것은 몇 개 있는데 이게 너무 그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제 방에는 이거 서각해가지고 걸어놨어. 안 잊어버리려고. <laughs> 그, 그때 삼 위 때 좀 신심 있게 공부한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아 우리 반야행 보살님 이제 꺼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이거 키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 우리 영랑사 많이 오세요. 우리 주의스님 훌륭하십니다. 예, 잘생겼어요. 저보다 조금 잘생겼어요. 예.